Hi.
Jungu Morocano. Mangesimaseyo. Jungu Opa. Mangesimaseyo. No, Hani chị em nha anh. Hani chị em nha. Một một là
Mangesimaseyo.
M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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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vô. Biết có ba câu đó thôi anh.
<laughs> Mở văn phòng thì em cũng học tiếng Hàn nha.
Dạ, học với cô giáo tiếng Việt. À, người Việt.
Ừ. Ừ.
아니, 밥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진짜?
진짜. 가짜.
왜?
왜? <laughs> 어, 코이님이 안 시켜줬어요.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같이 맛있는 거 시켜 먹자.
어, 사무실에서요?
어.
맛있는 거?
음.
저희 보통 보통 베트남식 먹고 일주일에 한두 번 한식 먹거든요.
음. 아, 그래?
예.
아.
오늘 그 한두 번.
음.
Chicken chicken chicken.
<laughs> 치킨 là ngon nhất hả?
Dạ.
음.
오.
오, 보자.
Wow.
이야. 본드 냄새.
냄새 쩐다.
어.
Nhưng mà đẹp quá.
Đẹp không?
Đẹp.
음.
Đẹp.
이쁜데요?
그지?
예.
바닥 이렇게 까니까 훨씬 낫지 않아?
아.
방음 훨씬 더 많이 되지?
아, 아. 훨씬 나아요. 예.
그지?
아직도 울리는 건 있는데 전보다 훨씬 나아요. 예.
어. 근데 마감이 좀, 좀 깔끔하진 않네? 이렇게?
Cái này do là nó không bằng cắt không có.
그럼 오늘 이제 들어올 게 뭐지? 냉장고,
오늘 냉장고 들어오고 테이블 네 개, 그리고 테이블 세 개 더 들어.
테이블, 어.
총 일곱 개 들어요, 테이블.
테이블 총 열일곱 개.
네.
어? 저거 싱크대는?
싱크대 내일 수리 그거 한대요.
내일 한다고?
네. 인터넷 설치하고 티비 하면.
오늘 인터넷 설치만 하면 돼.
네.
응.
조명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조명 좋아. 딱 좋아.
네.
봐봐.
<laughs> Anh coi hết hồn. Anh coi lại hết hồn. À, quay vô vô. Alo, anh internet mấy giờ anh qua bên uh, văn phòng em lắp internet vậy anh?
Dạ em nghe chị. Giờ chắc ờ, chỉ mới đầu chiều mới ghé được đó chị.
Đầu giờ chiều là mấy giờ để bên em sắp xếp á?
Chắc một giờ rưỡi á.
Một giờ rưỡi hả? Ok, anh đi đúng giờ giùm em tại em làm nhiều khâu lắm.
우리도 가자. Em, đi luôn, đi luôn.
Dạ. Dạ. À, thấy có văn phòng mới thì mọi thứ nó đều mới hết anh.
음.
À, thì à, mọi thứ sẽ tốt đẹp hơn, văn phòng sẽ phát triển hơn, với lại có nhiều nhiều người mới.
음.
Em trang trí được cái bàn của em nữa. Em gắn hình em lên, anh anh Nhung Gu đừng có cười nha. Giống y chang ở ngoài.
Là làm Photoshop rất là nhiều.
Giống ở ngoài.
<laughs>
어?
Anh nói ai?
엠.
Anh Junggu nói là không chắc em có thể lấy chồng được hay không.
<laughs>
Anh anh xem thường em vừa thôi, biết bao nhiêu người theo em. Trời ơi.
오, bao nhiêu?
Ồ, bao nhiêu người?
Bao nhiêu người?
Không biết.
<laughs>
<laughs>
Không biết, không đếm được.
오.
Nhưng mà em nghĩ vậy thôi.
Nếu mà em cưới chồng thì anh sẽ đến nha.
<laughs> Dạ, ok. Anh anh Junggu nữa. Không biết khi nào, chắc lâu lắm. Tương lai.
Hi.
À chị.
안녕하세요.
Ê, sao chị chị dễ thương quá vậy?
아이, 뛰쳐나간다, 뛰쳐나간다, 뛰쳐나간다. 이거 줄 안 맸단 말이야.
아이고,
새 옷 입었네.
어.
아이고, 진정해, 진정해. 가자, 가자. 사무실 가자.
후. 예, 아무것도 없어. 오, 야, 그래도 많이 했다.
있어봐. 내가 켜줄게, 불.
오, 오, 쨍쨍한데? 뭐뭐 쨍쨍. 오, 이 불 괜찮은데? 그래.
밝기 괜찮지 않아요?
어.
맞죠?
이렇게 노란색이랑 노란 주황 불빛이랑 하얀 불빛이랑 이렇게 섞으니까 좀 나 낫네.
음.
페인트 냄새가 찡하고 좋아.
아니야, 이거 바닥 본드 냄새.
바닥? 아, 이거 그래?
음.
좋다.
음.
자, 이제 몸에 씻어라. <laughs> 씻어. 영역 표시 하란 말이야.
좋지?
와, 현대적이네.
응. 자, 하늘이 자리는 이제 저쪽이야. 저기. 하늘이 자리다, 이제 여기가.
이렇게 내가 이렇게 여기서 토닥토닥 토닥토닥.
음. 음. 음.
오늘의 모모 간식은 뭘로 사지? <laughs> 이렇게.
인터넷 쇼핑하고 있으면 안 된다.
<laughs> 원래 이래 잼은 인터넷 쇼핑 아니야?
몰래?
회사에서 몰래 하는 인터넷 쇼핑? 와, 티비! 이거, 와! 나 뭔가 했어. 엄청 크네.
응.
모모야, 이거 봐봐. 티비래. 와, 이거 나
티비 먼지 쌓일까봐 덮어놨어 지금.
잘했어.
응.
덮어놔. 우리 화이팅 하자. 그래서 새로운 사무실에서 화이팅 화이팅.
응. 사무실 가서 점심 먹자.
그래, 좋아.
어, 맛있는 거 시켜 먹자.
그래.
우리 맛있는 거 같이 좀 시켜 먹자.
여기서요?
어.
좋아요.
한식, 중식, 배식 중에 어떤 거?
한식, 중식, 배식. 저는 잡식.
다 좋아해.
어, 잡식?
네.
오케이. 그럼 일단 똥 먹어.
어, 뭐야, 사장님 재미없다, 그치?
<laughs> 뭐야.
알았어.
잡식이라고 누가 똥을 먹어.
어.
어.
뭐야.
오이는 그냥 이걸로 했는데.
맛있는 것만 먹는 잡식이에요.
어, 대표, 이 사람 대표님이야, 뭐야.
<laughs> 저는 중식.
중식?
네.
너는?
얘들아, 뭐 먹을래?
아니, 너무 너는 뭐 먹을 거냐고.
먹을래?
저는 한식.
한식? 중구는?
전 중식.
중식.
중식, 중구는 중구라서 중식이야?
하늘이는? 하늘이는?
저는요, 중식! 중식.
<laughs>
자, 충치를 골랐습니다. 그러면은 충치를 심어주자, 우리. 중식.
중식? 소연이는 어떤 거?
네. 저요?
짜장면 아니면 짬뽕?
저는 짜장면 곱빼기.
오, 알았어. 그러면 한이는?
짜장면이요.
짜장면 곱빼기?
아니요.
짜장면. 중구는?
저도 짜장 곱빼기요.
짜장 곱빼기.
네.
에만 짜장면 할라 짬뽕.
Cha bông, cha bông.
Em nói lại.
Ủa, vậy
Hai đứa em ăn chăm bông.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네.
네, 저희 짜장면 곱빼기 세 개랑요.
잠깐만요, 사장님. 예, 짜장면 곱빼기
세 개, 짜장 두 개,
예.
짬뽕 곱빼기 하나,
예.
짬뽕 두 개,
예.
그리고 <laughs> 깐풍육 있나요?
예.
네, 깐풍육 두 개 주세요.
짜장 곱빼기 세 개, 짜장 두 개, 짬뽕 곱빼기 하나, 짬뽕 두 개, 깐풍육 중짜 두 개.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려. 코밀리 삼촌 이모한테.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실 저희 모모가 이렇게 수술을 했어요. 엊그저께. 근데 원래는 저희가 중성화를 안 하려고 했는데 병원에서 진단을 받아보니까 모모가 고관절이랑 슬개골이 너무 안 좋다고 그래서 수술을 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수술을 했어요. 그래서 모모가 아무래도 예민할 것 같아서 바비는 우리 중구 삼촌, 중구 삼촌에 잠깐 맡겼어요. 우리 바비를 좀 보러 갈까? 면회 갈까? 바비? <laughs> 그래, 동생 면회 가자. 일로 와. 동생 면회 가자. 가자. 바비한테 놀러 가볼까?
바비야.
바비야. 바비. 누구야? 동생이다.
바비 잘 지내고 있구만.
자기 거부터 챙기는 거 봐, 이거 봐. 어, 다 숨겨야 돼, 빨리. 다 숨겨야 돼. 바비야, 엄마, 엄마, 엄마.
<laughs> 아이고 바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잘 지내고 있네.
바비 엄마.
응?
바비 엄마, 엄마.
아이고.
잘 지냈죠? 아니, 아니, 이거 입에서 갑자기 뭐가 나왔어. <laughs> 우와. 아이고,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배고파?
배고파요. 유미 먹고 짜장면.
유미 먹어 짜장면.
아, 유미 짜장면 먹고.
먹어요.
Hiến một triệu bảy trăm năm mươi, hai trăm năm mươi.
Cảm ơn anh.
음.
Chai bự hay chai nhỏ anh?
아, 뭐 어디? Wow.
Hết chưa anh?
Chưa.
Hả? Nhiều như vậy hả?
Nè.
Dạ.
Không có Coca mua Pepsi hả?
Ờ, không có Pepsi à.
짜자잔.
와.
진짜 많다. 와, 냄새 냄새 냄새.
야, 이거 완전 중국집 파티인데?
Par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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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night.
오. 이게 L이 곱빼기인가?
네.
Large 사이즈?
그런가 봐요.
소연이 너무 행복해한 거 아니야?
네.
지금 손이 빨라졌어.
그런가 봐요.
음.
그런가 봐요. 어머 어머 어머.
야, 맛있겠다. 맛있겠지?
유미.
맛있어요.
<laughs> 우유. 맛있겠지?
맛있겠다.
오.
대표님 짬뽕 여기요.
아, 감사합니다.
어이.
대표님.
대표님, 대표님 자리 여기 아니신가요?
대표님.
아, 소연이 진급.
<laughs> Yes. 소주 아니야? 아, 예, 그거 버렸어요.
어, 이거 내가 먹던 물 맞지?
오.
어때?
아이, 맛있겠는걸?
아우.
맛이 좋군.
Ngon không?
Lúc nào cũng ngon.
Mấy tháng rồi em mới được ăn đó chị.
Cuối cùng em ăn, em ăn là quay video với anh đúng không?
Dạ đúng rồi, đến cái đây là hai ba tháng rồi đó.
Ừ. Cay không?
Cay mà ngon. Em ăn cái này rồi nhưng mà em chưa ăn cái này.
Ừ. 역시 먹을 땐 다들 맛이, 말이 없네.
배고팠어가지고.
깐풍육?
깐풍육 à?
깐풍육?
깐풍육? Ăn thử đi.
Là thịt heo hả ta?
Chân gà. Đúng không anh?
Chân gà hả?
Không.
Giống chân gà vậy.
Thịt heo.
Thịt heo hả?
Thịt heo.
<laughs>
Này ăn cái cơm mấy chị đúng.
한국이랑 비교했을 때 어때?
거의 비슷해요.
뭐뭐.
아, 맞아? 설레진 않은데.
아.
Hai chị em.
어.
Hai chị em.
Hôm nay là ngày đặc biệt của Yumi hả?
Đâu có. Bình thường em cũng gỡ mà, sao vậy?
<laughs>